안녕하세요. 김지숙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제 화장대를 보여드리려고요. 솔직히 별거 없거든요. 근데 어, <laughs> 저희 어, 종라이님께서 한번 보여달라고 하셔서 별것도 없지만 그냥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려고요. 어, 지금은 저희 아이들이 어, 홈스쿨 한 다음에 이제 recess 시간이라 제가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제 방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제 화장대 정말 별게 <laughs> 없거든요. 근데 조금 창피하긴 한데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서 제가 좋아하는 거 말씀드리고 그럴게요. 이렇게 하면 되나? 저는 전문적이진 않아요. 제가 무슨 유튜버를 되게 전문적으로 하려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보면 솔직히 심심해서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왜 저렇게 하나 그러셔도 그냥 참고 봐주셨음 합니다. <laughs> 저희 제 화장대는 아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이게 보일래나? 보이실래나? 저기 보면 저기 이제 어 브러쉬, 메이크업 브러쉬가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화장품들이 있습니다. 지저분하죠? 그냥 그 다음에 여기 팔레트들 놓은 거고요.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이렇게 보이시나? 이렇게 본제 이제는 제 <laughs> 못생긴 얼굴을 안 보시고 이제 제품만 보여드릴게요. 이 중에서 아 이거 보여드릴까요? 이거 이제 보이신 화장 제 화장대 있는 거 이거 이거 요즘에 제가 이거를 사서 쓰는데요. 이거 음, 디킨스 이게 witch hazel로 만든 말하자면 티슈 같은 거예요. 뭐 그냥 so 뭐 fragrance paraben free거든요. 이거 이걸로 메이크업 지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손이 갑자기 더럽다 그러면 이렇게 어, 닦으셔도 어, 좋다고 해서 샀는데 저는 근데 이걸 왜 샀냐면 전 이걸로 메이크업 브러쉬 닦아요. 근데 이거 굉장히 잘 닦입니다. 그러니까 뭐 빤 것처럼은 안, 음, 안, 어, 안 닦이는데 그래도 데일리로, 그러니까 저는 한 일주일에 한 한 번 정도 어, 빠는 편이고요. 어, 메이크업 브러쉬. 그 다음에 매일은 이거 한 장씩 뜯어서 쓰고 나서 이제 제 메이크업 할 때 이렇게 지우는 편인데 지우거든요. 근데 잘 지워져요. 왜냐면 제가 이거 팁을 어디서 어, 어, 알게 어디서 받았냐면 제가 이제 메이크업 어, 이런 거 뭐라 그러지?
아, 메이크업 리무버를 또 이제 클린 뷰티로 하려고 이더블유지라 그러죠. 거기 웹사이트 들어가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그 두 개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하나 브랜드를 들어가서 봤어요. 그리고서 ingredient를 보니까 ingredient에 witch hazel이 제일 먼저 나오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몇 가지의 오일을 섞어서 만든 게 메이크업, 그러니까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가 이렇게 간단한가 만드는 게. 그리고 그 브랜드 자체가 Just the Goods라는 브랜드인데 Just the Good인가? 갑자기 헷갈리네요. 근데 그 브랜드 자체가 어떤 분이 말하자면 창업을 하셔서 어, 거진 집에서 만드셔가지고 배송을 하는 거더라고요. 정말로 공장에서 뭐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 주문을 받으신 다음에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배송을 해주세요. 근데 솔직히 저는 그건 안 샀고요. 왜냐면 보니까 거기에 이제 그 뭐가 들어가 있나 보니까 제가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예, 그래서 Witch Hazel 이걸 샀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 리무, 근데 저는 아이 리무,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로는 안 쓸 거고 그거를 메이크업 브러쉬 이런 거 미, 리무버, 리무버 용으로 쓰려고요. 그러니까 메이크업 브러쉬 세척하는 용으로 쓰려고 하, 하거든요. 근데 그게, 음, 예, 그게 제 생각에는 잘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이, 이 뭐지? 이 티슈도 결국은 witch hazel 바탕으로 만든 건데 제가 써보니까 되게 잘 돼요. 산지 얼마 안 됐어요. 한번 해보려고. 그랬더니 잘 되더라고요. 이거 메이크업 그 브러쉬 닦는 거 이런 거 팔거든요. 티슈? 근데 꽤 비싸요. 몇 개 안 들어있고. 근데 이게 더 싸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저 이거 추천드립니다. 메이크업 브러쉬 그냥 데일리로 닦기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들고 나서 어, 괜찮다 싶으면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메이크, 메이크업 브러쉬 빠는, 그러니까 이게 뭐지? 클리닝 하는 스프레이를 만들고 나서 괜찮다 싶으면 제가 또 소개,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 그래서 제가 쓰는 거 팁 중에 하나는 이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중에서 잠깐만요. 이 중에서 뭘 보여드려야 되나? 어, 뭔가 그래도 유용한 정보를 드려야 되잖아요. 아, 이거 맞다. 이거. 이거 프라이머. 이거 메이크업 프라이머가 제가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알리마 퓨어라는 제품이고요. 여기는 이 브랜드는 대부분 파우더를 바탕으로 만든 제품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지성 피부에 좋겠죠?
뭐 파운데이션도, 파운데이션도 루즈 파우더로 된 파운데이션을, 그러니까 색깔도 엄청 다양하고요. 그렇게 팔고요. 그 다음에 이제 pressed powder도 팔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프라이머가 나오는데 솔직히 이 프라이머는 제가 추천을 안 해드립니다. 굉장히 밀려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클린 뷰티에서 나오는 제품들 잘 만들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 그 들어, 들어가야 될 것들을 아, 안, 안 <laughs> 넣고 그 좋게 만든다는 게 쉽지는 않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써보면 실패한 것들이 종종 나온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는데 아무튼 이거는 조금 제가 실패했어요. 이거 좀 굉장히 많이 밀려요. 그러니까 <laughs> 네, 안, 아, 사지 마세요 하긴 좀 그렇네요. 조금 회사에 미안하기도 하고. 아무튼 그 제 경험으로는 별로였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밀크에서 나오는 프라이머인데 이게 되게 지속력도 좋고 되게 인기가 많대요. 근데 저는 별로였어요. 제가 워낙에 모공이 넓거든요. 이렇게 화장 안 하고 있으면 보이시겠지만 모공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저는 모공을 어떻게 해서든 가릴까 하고서 이제 프라이머를 많이 찾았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쓰던 프라이머들은 아무래도 이제 클린 뷰티가 아니라 그건 안 쓰, 근데 그런 것들은 쓰면 되게 좋-, 좋잖아요. 왜 솔직히 말하면 모공도 싹 가려지고. 근데 이게 클린 뷰티 중에서 찾으려니까 솔직히 쉽진 않더라고요. 그냥 요즘에 저는 모공은 파우더로 가립니다. 제일 마지막에 그 픽싱 파우더 있죠? 이거 요즘에는 쓰는 게 이거 뭐지? 한국, 아니, 이건 주스 뷰티에서 나오고, 이거는, 이건 finish fixer, fixer용 파우더가 아니라 이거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acne 있으신 분, 여드름 있으신 분 이거 바르면 좀 그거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나오는 거예요. Anti, anti-imperfection을 위한 그 파우더인데 괜찮아요. 근데 이건 색깔이 조금 있어서, 그리고 이건 입자가 곱진 않아요. 그리고 저는 그냥 finishing powder로는 이거 한국 거죠. 마녀, 마녀 공장에서 나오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이거 산지 좀 오래됐어요. 그만큼을 화장을 많이 안 했다는 소린가? <laughs> 그 작년은 뭐 거진 안 했으니 다 밖에 나갈 일이 없었으니까 요즘에 최근에 심심, 하도 심심하게, 심심해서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아무튼 이거 한 이 년은 된 것 같아요. 근데 삼 년 동안 써도 된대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만큼이나 있어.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요즘에는 이걸로 모공을 대강 가립니다. 제가 원래 화장을 하고 이걸 해야 되는데, 그쵸? 음, 그냥 <laughs> 저녁 시간이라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정말 괜찮았던 거 추천드릴 거, 화장대를 보면서 아! 별로인 거 이 중에서 제가 보시면 브러쉬도 좀 있어요. 아주 많진 않은데 그냥 몇 개 샀는데 이 중에 이제 제가 파운데이션 바르는 브러쉬가 세 개가 있거든요. 하나, 이거는 알엠에스 거고요. 혹시 알엠에스 쓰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 저는 요즘에 굉장히 많이 써요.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한 번도 이거 뭐지? 이거 뭐가 빠진 적이 없어요. 털 안 빠지고 너무 좋, 저는 이게 너무 좋아서 요즘에 이것만 쓰고요. 그 다음에 있는 건 이렇게, 아, 네 개가 있네요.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제가 보니까 이렇게 네 개거든요. 근데 이 두 개는 맥, 맥이에요. 맥. 맥에서 나온 하나는, 이거는 맥 일구일이고 이거는 맥 일칠공. 근데 이거 보이시죠? 지금 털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이거 <laughs> 절대 사지 마세요. 이거 털 엄청 빠지고요. 어, 이거 막 그냥 하나씩 빠지는 정도가 아니라 여기 아예 뭉쳐서 빠지고 좀 빨면, 이거 그렇다고 이거 많이 쓰지도 않았어요. 솔직히 제가 좀 여러 개 있어가지고 많이 쓰지도 않았는데 이거 절대 사지 마세요. 맥 일칠공. 이거는 정말 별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 이거는 잘 발리는 것 같아요. 리퀴드 파운데이션 이걸로 바르면 잘 발리거든요. 잘 발리고 그다음에 저는 나중에 이제 그 스펀지 그걸로 마무리하고요. 이거는 바비 브라운, 제가 바비 브라운 처음에 화장하기 시작했을 때 몇 년 전에 그 브러쉬 세트에서 나온 거예요. 그 중에 하나인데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좋다는 느낌도 없고, 그래도 뭐, 아, 털은 좀 안 빠, 덜 빠집니다. 안 빠집니다. 이거랑 이거 이렇게 셋은 털은 잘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이것만 지금 엄청 빠져요. 이거 저 그래서 잘 안 쓰고 있어요. 좀 있으면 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이거, 이거 저는 특히 이거 알엠에스 파운데이션 브러쉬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브러쉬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도 <laughs> 보여드리겠지만 싫어하는 거, 이거는 사지 말라고. 이건 바비 브라운에서 나오는 파우더 브러쉬예요. 페이스, 아, 페이스 블렌더라고 나오네요. 써있구나. 이게 페이스 블렌더라고 써있구나. 근데 이것도 털 엄청 빠집니다. 쓰다 보면 좀 짜증나서 잘 안 쓰게 돼요. 그래서 처음엔 저는 이걸로 이렇게 파우더를 바르다가 그냥 나중에 맥에서 이걸 샀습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좋, 좋은 것 같아요. 털도 잘 안 빠지고 전 이거 만족하고 잘 쓰고 있어요. 이 번호가 지워졌네요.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있고, 뭐 다른 거는 다 아마도 가지고 계신 뭐 그런 것들일 거예요. 뭐 아이, 아이, 아이 메이크업용 브러쉬가 제가 꽤 많거든요. <laughs> 그냥 이것저것 바비 브라운에서도 사고, 그다음에 맥에서도 사고 이것저것 사놓은 것들. 근데 예, 아무튼 제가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는 알엠에스 거라 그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특별하게 되게 좋아하는 그런 게, 아, 오늘 제가 저번에 종라이님께서 그 추천해 주셔서 이거 세인가? 세이라고 하나요? 그분은 세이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뭐라고 바-, 여기서 발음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처음 본 브랜드라. 근데 이거는 다음에 제가, 어, 보여드릴게요. 언박싱 하면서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왜냐면 솔직히 별게 없어요. 제가 막 그렇다고 엄청 막 메이크업 그런 제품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별게 없는데 얘가, 예, 제가 보여드릴 건 딱 거긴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지성이라 별로였는데 정말 이거 정말 만약에 건성이신 분들은 저는 이거 아로마티카 추천드려요. 다 썼죠. 근데 저는 다시는 안 살 것 같은 게 왜냐면 이제 봄이 오고요. 점점 더 얼굴이 번들거리는 시기가 오기 때문에 저한테는 별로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촉촉하긴 합니다. 촉-, 촉촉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좋으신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여기에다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나이아신아마이드 파우더 이렇게 녹여가지고 쓰거든요. 굉장히 촉촉합니다. 저는 이것만 써도 괜-, 괜찮아요. 그 정도로 지성이라 크림은 정말 잘 안 씁니다. 여기서 같은 이렇게 라인으로 나온 거 크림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아로마티카 굉장히 촉촉해요. 보이시죠? 거진 안 쓴 거. 요즘에는 막 손에도 바르고 <laughs> 딸한테는 발라도 되나 안 발라, 안, 바르면 안 될 것 같아서 딸한테는 안 바르고 있는데 제가 그냥 여기저기 바르면서, 어, 쓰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제 화장대 별거 없죠? <laughs> 괜히 했나? <laughs> 아무튼, 아, 아 맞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어, 우리 아들이 부릅니다. <laughs> 아들이 부르니까 엄마는 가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조금 혀, 너무 얼마, 뭐 너무 좀 <laughs> 입 초라한 제 화장대를 보여드렸습니다.